너무 잘 나오는데.
할 것 같아.
방송을 아는 친구네. 오, 새소리 괜찮았어.
근데 내 목소리 괜찮지 않고.
<laughs>
예전에 새솔이랑 바닷가 놀러 갔을 때 갑자기 계속 이러고 찍던데.
맞아.
브이로그는 찍어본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아.
비록 뭐 대충 찍는 거지 뭐 사는 거 찍는 거지 뭐. 아우 너무 많다. 찍을게. 부은 거 봐. 뭐가 이렇게 많지? 요 모자가 제일 마음에 들었어. 써봐야겠다. 모자 안 갖고 왔다고?
갖고 온다.
말이야?
거의 안 하시고.
비니는 귀엽네.
이거 와버려.
아직 모르는 척 기억 안 나.
도둑놈 다 됐네. 발소리 하나 안 들리는 거 보니. 여기 왜 또 왔어?
켰어? 껐어?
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.
대체 그 짓은 언제까지 할 생각이야?
꺼졌나? 저거 빼준 거 아니야?
아이고.
응, 됐다.
됐다. 어.
금방 하나만 제대로 하고 은퇴로.
우리가 가는 게 어디지? 지하 1층인가? 아니 뭐라고 얘기했는데 까먹었어. 일단 가볼까? <laughs>
브이로그 너무 무서워.
진짜.
너무 잠옷인가? 셔츠라도 입을 걸 그랬나?
<laughs> 너 잠옷 같긴 해.
창피해지는데?
여긴가 보다.
아,
저희 입장문 코인 체크인 조금 도와드릴게요.
의자 왜 이렇게 크지?
그러니까.
<laughs>
이거 먹어야겠다.
너 아메리칸?
다양해. 어. 여기서 이것 중에 고를 수 있는 건데 이게 제일 비싼데? 이걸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래, 그러자.
어.
뭔가 이게 몸에 좋아 보이긴 한데 이거 한번 먹어보자, 아메리칸.
나는 뷔페식으로 아, 그래.
너무 잘 나오는데? 탈락. <laughs>
맛있겠다. 아, 뷔페 가고 싶었는데 뷔페 원래 내가 원하는 거 이렇게 담아가지고 그 느낌 있잖아.
나도. 나도.
아, 코로나 진짜.
연하고 좋은데?
맛있어. 코로나 때문에 뷔페 이용이 안 된대요, 여러분.
전 여기만 먹어요.
이거 되게 성당이나 교회에서 많이 보이는 저건데, 그치?
응.
감사합니다.
네.
아, 맛있겠다. 무엇을 먹어볼까?
꿀인가?
한 그릇 더 먹어야 될 것 같은데?
양이 이게 무슨 일이야?
<laughs>
응? 누구 코에 붙여?
이걸 그냥 주나 봐.
응. 응. 샐러드 맛있다. 고기가 얼마야?
16,000원?
하나에?
어.
심각한데?
비싼 건가?
응.
그러긴 하다.
엄청 비싸지?
그러네. 딴 데 무슨 브런치 먹어도 이거보단 잘 나오니까.
그렇지, 양이 있는데.
것 같아.
응?
정가 다 내고 먹으면 빡칠 것 같아. 이거 4만 얼마 아니었어? 아까 여기 있던 거.
46,000원. 와!
근데 고루고루 남기냐?
뭔가. 여기 식빵 안 먹어.
이제 먹으려고. 이렇게 성향이 다르다 참. 먹는 것도. 아, 이게 천장이 저걸로 해놔서 더 넓어 보이는 것 같아. 저거 일부러 저렇게 했나 보다. <laughs> 가자. 구경하러 가자.
거긴 뭐야? 너가 얘기한 거긴가?
꽃도 파는 건가? 이벤트 하라고 또 이렇게 준비를 다 해놨네.
왜 들어가는 데가 있는데?
들어가게?
여기도 뭐 먹는 데인가?
아, 여기 약간 일식당인가 봐.
오. 야, 여기 먹는 데인지 몰랐어. 문이 이렇게 생겨가지고. 엘리베이터가 생겼다, 야.
타타.
이런 의자에서 이렇게 이런 신상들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털비니 너무 귀엽죠?
이렇게 하니까 좀 예쁘다.
그치? 예쁘지? 이 의자가 너무 예쁜 것 같아. 집에 이렇게 인테리어 의자 하나 있으면 좋겠다. 딴 것도 까줘.
이거 다 깔까?
응, 다 까줘.
오케이.
한번 나도 써보게. 이게 좀 잘 나가더라고.
뭐가
실제로 딴 데서도 좀 잘 팔아.
진짜?
어, 잘 팔리는 거 보고 갖고 왔지. <clears throat>
정말 알 수 없는 패션 세계야.
그지? 어, 배 땡겨. 씨.
치마 입어가지고 신나네.
와. 이게 어디 있지? 이게 왜 있는지 모르겠네. 이건 옆에 이렇게 묶어주는 건
이거 리본 이렇게 하는 건가? 아니면 목을 고정시켜. 완전 별로.
아닌 것 같은데?
그냥 <laughs> 이거 리본 묶어가지고 하는 건가 보다. 뭐 이런 거 아닐까? 왜 이렇게 리본이 많냐? <laughs>
지하라고? <laughs> 신난다. 진짜 나 수영 몇 년 만에 하는 것 같은데?
접영할 거야!
<laughs> 신나.
인증되었습니다.
재밌게 하자.
<laughs> 방송을 아는 친구네. 열쇠를 누르고. 눌렀어? 됐어. 됐어.
창피했어 방금. 찍었어?
어.
다시 다시.
옷장을 열었는데 요런 게 있어요. 이거 너무 센스 있다. 호. <laughs> 이쁘다. 진짜 이쁘다. 아, 너무 이쁜데?
내가 헬스장에 사람이 있어. 부끄러워.
아니, 나 이 냄새를 너무 오랜만에 맡아. 이게 확실히 수영장에서는 저게 신의 한 수야. 너무 덥다, 그지? <laughs> 너무 더워.
너무 더워.
빨리 찍고 수영하자. 와, 진짜 너무 더워. 수영복은 어느 정도 다 찍었고 이제 풀타임.
와, 너무 힘들어.
머리 산발된 거.
<laughs> 접영, let's go.
아, 물안경.
고프로처럼 찍어줄게.
폭신 수영할게요. 겁나 시원해.
시원해? 다시 들어가고 싶다.
수달 같지 않아?
어.
너무 시원해. 아, 여기 되게 깊어.
깊네, 진짜?
여기 이만큼 와.
나는 안 되겠는데? 1.5다, 1.5.
1.5다.
까치발 들어야 돼. 야, 물 다 야, 물 다 새네.
약간.
야. <laughs> 제대로 해줘.
이게 까매질까봐 못 해.
어?
까매질까봐 못 들어가겠어.
워터프루프 아니야? 일단 한번 해줘.
엄마 오랜만에 수영 좀 하기에.
와.
<laughs> 오, 잘 떠. <laughs> 오, 잘 떠.
배 나와?
배 너무 많이 나와. 배밖에 안 보여.
배밖에 안 나오는데?
다시, 다시. 구슬동자예요. <laughs> 구슬동자예요. 야, 오케이. 역시 전직 평영선수. <laughs> 오랜만에 하니까 신나지?
엄청 신난다, 야.
접영해보라.
접영 한번 해볼까?
<laughs> 어머, 어머, 무슨 일이고. 버거워, 버거워. <laughs> 사장님, 버거워 보였어요.
왠지 돌아가.
<laughs>
렌즈 어디? 시작!
이러고 수영했어. 보긴 봐야 되니까. 닫고.
물을 안 넣은 거 아니야, 우리?
코드도 안 꽂았어. 무슨 일이고.
코드 꼭 물도 안 넣었다.
잠깐만. 넣어주시고요. 닫아주시고요. 얘는 뭐지?
머그잔, 큰 잔.
넣었어.
와.
오.
커피 나왔어? 가져온 물건들을 이렇게 썸네일도, 썸네일이 아니라 뭐지? 상세컷 같은 것도 찍어주고 있어요. 이렇게. 이게 입으면 진짜 예쁜데 입을 수가 없네. 이제 퇴실하러. 오른쪽, 오른쪽.
두 개가 뭐야?
<laughs> 여기 오른쪽. 태극당? 태극당 이게 제일 유명하다고?
응. 야채 사라다.
와우. 맛있겠다.
이거 늦게 가면 또 없어. 잘 먹겠습니다. 맛있지?
근데 뭔가 익숙한 맛이야.
응. 옛날 빵이어가지고 그래서.
아, 여기 식기 이쁘다.
역시 되게 예뻐.
브랜드가.
숲도 이뻐.
컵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 캐릭터다.
약간 옛날 거 같아.
응.
옛날 컵.
다 본 것 같아. 저건 가방이랑 장갑이야?
어.
특이하다.
세트, 세트.
와, 저 옷 얼마야? 46만 원. 윤지가 좋아할 것 같아.
뭐, 무슨 진짜.
김윤지 스타일. 50만 원.
비건 타이거래.
괜찮은데? 비건이래? 오, 예쁜데?
신기하다. 어, 난 이게 예쁘다.
난 이 보라색이 너무 예뻐. 이거 진짜 매력있다.
이거 진짜 보라.
응. 아!